예, 오전장 방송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1월 8일 말씀드렸고요. 자, 시간이 여기 11시 30분 조금 넘었습니다. 자, 점심 직전에 일단 시장 오전장 특징주들을 좀 살펴보면, 아무래도 뭐 단연 지금 으뜸인 게 일자리 관련 섹터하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관련된 이제 리모델링, 건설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시장에서 장 초반에 좀 급등이 나오는 모습들 보이고 있습니다. 일자리 대장주는 보면 IB 김영이라는 종목, 그 다음에 위즈코프, 그 다음에 위지트까지 이런 종목들이 좀 강세름이 나오고 있고, 오전에 제가 이제 금요일에 가지고 남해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소수 관련해서 시세는 좀 붙었지만 오늘 10% 가까이 고점을 남기면서 지금 상승폭을 다 반납하는 모습이죠. 오늘 정확하게 고점이 11.72%입니다. 고점을 크게 높이지 못했습니다. 뭐 20% 가까이 또는 뭐 20% 이상 급등이 나오진 않았지만 오늘 한 11% 정도, 12% 가까이 상승 구간이 나왔다가 물량 부담을 받고 좀 빠지는 모습이죠. 결국은 이제 지금 주도하는 요소수 관련된 섹터 중에서 <clears throat> 주도하는 모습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종목들이 딱 안 나오다 보니까 이 종목도 크게 탄력을 이어나가지 못하고, 지금 오늘 워낙 이제 강세인 종목들이 보면 청년 일자리 관련된 종목들, 그 다음에 뭐 윤석열 관련주 중에서 정책 관련된 섹터가 오늘 부각을 나타내는 모습들이죠. 기존에 시장을 좀 끌었던 그 인맥 관련된 종목들은 오늘 죽는 자리를 만들고 있고, 이 정책주들이 오늘 시장에서 좀 급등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매수를 이제 해서 넘어가야 되는데 어떤 종목들을 매수를 해야 될지 일단 시장 상황들을 좀 살펴보고 있고, 지금 상승하는 종목들을 따라가기보다는 지금 하락하는 종목들 위주로, 조정이 나온 종목들을 위주로 일단 보고는 있습니다. 제가 지금 관심 있게 보는 섹터가 저번 주에 계속 말씀드렸던 리비안 관련된 섹터, 공모가가 57불에서 64불 사이였는데 지금 70불대로 일단 IPO 신청서에 상향해서 일단 올렸습니다. 결국은 이제 650억 달러에서 한 700억 달러 정도 될 것 같은데, 제가 75조 정도면 GM이나 포드에 맞먹는 그런 시가총액이죠. 근데 이제 적자가 나는 회사지만 미래에 대한 가치를 선반영해서 그렇게 크게 기업 가치를 인정을 받는 거겠죠.
대원화성이라는 종목은 리비안에 일단 합성 피혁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합성 피혁을 일단 공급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 때문에 일단 시장에서 관련주로 일단 부각이 되면서 시세가 좀 급하게 나왔던 구간이 있었고요. 막상 이제 상장되는 이벤트 디데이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지수도 뭐 안 좋았던 부분은 있었겠지만 같이 물량들이 좀 빠지는 모습들이었고, 오늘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이것도 역시 고점을 크게 높이지 못하고 물량 부담을 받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리비안 상장하고 나면 테슬라가 워낙 주가의 위치가 좋고요. 탄탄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테슬라가 일단 강하니까 리비안도 아마 강하게 좀 흐름이 나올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게 이벤트가 다가오면 올수록 주가의 위치가 만약 올랐다고 가정을 하면 이벤트 노출과 동시에 하락 반전할 가능성이 크지만, 지금은 이제 조정을 좀 받은 구간에서 오늘 반등도 크지 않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게 막상 이제 리비안이 상장되고 나서 리비안의 주가가 오르느냐 빠지느냐에 따라서 이 종목에 대한 방향성이 일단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리비안 주가가 사실 시장의 관심은 큰 게 맞지만 이게 오를지 내릴지는 현재는 아무도 모릅니다. 내릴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 분위기로서는 이제 오를 가능성이 클 것 같은데, 시가총액이 일단 높게 측정되어서 시장에 상장을 하다 보니까 이게 차익 매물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일단 잘은 모르겠지만 제가 예측하는 구간은 일단 테슬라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때까지 보여줬던 저력이 있기 때문에 리비안 역시 좀 강하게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근데 상장하고 나서 이제 상장 당일이나 상장하고 난 3거래일 정도를 지켜보면 방향성은 대략적으로 나오겠지만, 아무래도 뭐 아마존이 아무리 투자를 했다 하더라도 부담스러운 구간은 있죠. 근데 리비안이 올라야지 이 종목들이 오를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테마가 일단 형성이 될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서는 리비안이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의 가시적인 뭐 생산 라인이나 협업이 진행될 경우에는 관련 섹터들이 초강세 흐름이 나올 것 같고, 그러지 않고 리비안의 특별한 우리나라에 대한 액션이겠죠. 그런 게 없으면 아마 주가의 위치는 좀 지지부진한, 좀 흐름이 지지부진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흐름을 일단은 봐야 되겠지만 리비안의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 모르는 상황에서 진입을 하는 것보다는 일단 시장에서 관심의 대상이, 그러니까 관심이 많아야지 종목이 거래량이 붙으면서 뭐 상승하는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고, 시장에 관심이 멀어지면 결국은 종목, 그러니까 섹터 전체가 일단 밀릴 수밖에 없는 거겠죠. 자, 오늘 보면 대유에이텍, 그 다음에 대원화성, 그 다음에 무신, 이렇게 세 종목이 지금 시장 선발주로 조금 나서고 있는 분위기였고, 장 초반에 이제 알려진 대우부품이나 DA테크놀로지는 오늘 뭐 큰 시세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비안 섹터들도 흐름은 나쁘진 않지만, 지수 대비해서 흐름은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탄력은 일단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대유에이텍도 최근에 많이 내렸죠, 그죠? 많이 내리고 단기 이평선이 일단 무너졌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일단은 자리를 조금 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대원화성 또한 최근에 일단 조정을 받고 이제 단기 이평은 조금 회복하는 모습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긴 합니다. 역배열이죠. 그래서 일단 흐름들을 한번 살펴보고 있고, 제가 오늘 여기 실현손익은 뭐 크진 않지만 대회에 참여하고 있고, 대회는 지금 뭐 뚜렷한 성과 없이 그냥 흐름이 횡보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회 계좌를 잠깐 보면 별다른 흐름은 없고요. 일단은 뭐 오늘 수익을 좀 냈으니까 내일은 좀 올라오겠죠. 당연히 오늘 수익을 조금 끌어낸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1억 클럽에 보시면 10위권까지는 일단 없긴 하지만 11위에 제가 있는데 수익률이 2% 정도 빠지긴 했습니다. 근데 뭐 크게 뭐 변동이 있었던 상황은 아니고, 그래서 내일 되면 아마 좀 모은 게기 때문에 아마 7위권, 6위권, 잘하면 뭐 4, 5위권까지도 아마 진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천 클럽도 똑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13위권에 일단 머물러 있고, 이게 내일 되면 아마 10위권 안으로 좀 진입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일단 흐름을 일단 봐야 될 것 같고요. 내일은 이제 1억 클럽, 그 다음에 3천 클럽 모두 10위권 안에 일단 진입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남해화학으로 좀 이제 수익을 낸 구간이 있기 때문에 수익률이 내일 아마 반영이 되면 아마 10위권 안으로 다시 진입이 될 것 같고, 그 수익률을 이제는 좀 잘 지켜서 좀 탄력을 내고요. 이제 4주차입니다. 거의 3분의 2까지 진입이 됐는데, 진행이 됐는데 총 이제 6주 동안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8주였나요? 6주였나? 12월 3일까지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보면 12월 3일까지네요. 그죠? 3일까지고, 일단은 이번에 10위권 안에 진입이 되면 좀 탄력적으로 수익을 좀 뽑아내서 3위권 안에 들어가는 게 일단 목표이기 때문에, 3위 안에 입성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좀 탄력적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 이재명 후보 관련된 정책 중에서 오늘 블록체인 기반으로 불로소득 관련된 내용들이 나왔고, 비트코인도 오늘 강세, 그 다음에 메타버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강세니까 이제 NFT 기반으로 한 관련된 게임주 섹터들도 오늘 강세 흐름이 좀 나오는 분위기죠. 사실상 지금 뭐 올랐던 구간, 그냥 오르는 구간에서 따라가기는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자리고, 워낙 테마가 강하게, 섹터가 강하게 나오면 제가 뭐 일부는 따라갈 수는 있겠지만 오늘 물량이 붙은 자리에서 따라가기는 좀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미국 장도 거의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지만 조금은 이제 조정이 들어오는 구간이 진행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제 뭐 개별주 위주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미국 장하고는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결국은 이제 시장이 돈이 쏠리는 곳, 시장에 관심이 쏠리는 곳은 결국은 이제 돈이 쏠리는 곳이겠죠. 그런 곳에 좀 화력을 집중해서 수익을 좀 끌어내는 그런 전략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은 뭐 고점에서 크게 매도는 못했지만 그래도 나름 고점에서 정리를 하고 다른 종목을 지금 찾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안 보이면 무리하게 진입할 필요는 없고요. 보이면 진입을 일단 할 건데요. 요소수 관련된 섹터, 그 다음에 리비안 관련된 섹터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요소수 관련해서 호주에서 뭐 수출, 그러니까 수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군 비축 물량을 푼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호주에서 2만 리터, 그 다음에 군 비축 물량 20만 리터. 하지만 이 물량 가지고는 사실상 힘들다는 거죠. 근본적인 대책이 일단 있어야 되는데, 근본적인 이제 해결책은 중국에서 수입을 다시 수출을 진행하는 건데, 우리나라가 이제 그런 수입을 받기 위해서는 중국 내에서 이제 외교적인 부분이 아니라 중국 내에서도 석탄 때문에 호주의 석탄을 수입을 금지하면서 석탄 때문에 중국 자체 내에서도 보면 요소수로 만드는 원료인 요소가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단기간 해결될 수 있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급하게 매점 해석 행위를 단속하고요. 오늘 자정 기준으로 발효를 했고, 그 다음에 어떻게든 군 비축 물량까지 손을 댄다는 것은 그만큼 사안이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반증이겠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군 비축 물량까지 손을 댄다. 그러면 요소 관련된 섹터들은 오늘 물량 부담, 그러니까 이제 상승폭을 크게 키우진 못했지만 다시 선발주가 다 나오게 된다면, 20% 이상 급등하는 종목들이 나오게 된다면 섹터에 대한 기대감은 다시 한번 더 붙을 수 있다. 그러면 제가 일단 진입을 할게, 그러면 기존의 선발주였던 KG케미칼 또는 롯데정밀화학, 그 다음에 대유라는 종목을 일단은 보고는 있습니다. 그럼 관심 종목이 좀 등록을 해야 되겠죠. 시장을 일단 보는 그 눈을 좀 키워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시장을 보는 눈은 결국은 이제 시장에 대한 흐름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이 시장에 대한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이 섹터별로 종목들을 몰 필요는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종목을 이제 하나하나 보는 게 아니라 이 섹터 전체를 보게 되면 종목의 흐름이 보인다는 겁니다. 선발주가 보일 거고요. 후발주가 보일 거고, 후발주지만 선발 위치가 가능한 종목들이 보이거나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종목들을 이제 지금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하실 때는 항상 섹터별로 종목들을 분류를 해 놓으시고 그 종목에 대한 업종이 어떻게, 그러니까 업종이 결국은 섹터인데 그 섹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흐름을 한번 보시라는 겁니다. 그래야지 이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도 파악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거고요. 그럼 저는 이제 왼쪽에 보는 것들은 일반적인 이제 단기간, 저는 이제 단기 위주로 매매를 진행하기 때문에 왼쪽에 보이는 여기 관심 종목 란에 있는 것들은 단기간 제가 조금 볼 종목들을 추려서 놔둬놓은 거고요. 위에 보시면 화면 잠깐 이동해 보겠습니다. 위에 보시면 이렇게 섹터별로 제가 다 표기를 해놨죠. 그렇죠? 그리고 이 종목들의 전체적인 움직임을 이렇게 함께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이렇게 섹터별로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눈에 보시는 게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메타버스 섹터 중에서도 오늘 대장주가 MP라는 종목이죠. 옛날에 삼성 스펙 종목이었는데 합병하면서 MP로 사명이 변경이 됐고, 이게 오늘 선발주, 그 다음에 뭐 가온미디어, 그 다음에 뭐 자이언트 스텝까지 이렇게 종목들 흐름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옵티시스도 여기 보이네요. 그 다음에 선익 시스템, 알체라도 오늘 상승폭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알체라도 이렇게 흐름들을 일단 확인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가 시장을 보는 것들은 종목들 개별적인 흐름도 뭐 확인을 하지만 전체적인 섹터 분위기를 중요하게 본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뭐 급한 흐름이 나오는 종목들이 없어서 제가 일단은 오늘도 매매에 대한 간략한 팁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중요한 게 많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은 이제 매매를 시작하기 위한 초석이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가장 베이직한, 그러니까 기본이 되는 부분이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좀 더 세밀하게 들어가면 이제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장전체 분위기, 그 다음에 지수, 그 다음에 이 종목에 대한 이제 최근의 움직임들, 흐름들, 어떻게 흐름이 나왔고 어떻게 전개가 되었는지 부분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음번 시간대는 체결 강도 관련된 부분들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종목들을 선별하는 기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또 팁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도 같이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대회는 이제 거의 3분의 1이 조금 넘었고 3분의 2 근처로 근접하고는 있습니다. 아직 뭐 크게 상위권에 랭크되진 않았지만 제가 대회를 마무리하는 순간까지는 방송이 일단 진행이 될 거고요. 그 이후에는 종목들 매매는 뭐 하겠지만 종목들 제가 선별하는 기준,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실시간 스트리밍 통해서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것들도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하려면 지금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앞에 있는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 그 다음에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같이 해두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구독자 수가 이제 구독자 수, 그러니까 구독하시는 분들이 늘어나야지 제가 조금 이제 방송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겠죠. 활력소가 되는 거니까 구독 좀 클릭해 주시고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뽑아내는지 여부를 확인하시면 도움이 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치열한 시장에서 수익을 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시장은 항상 말씀드립니다. 급한 건 없습니다. 시장을 매일 열리고 저만 참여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수익 낼 기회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조급함이 판단을 흐리게 하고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고요. 손실로 이어지다 보면 당연히 심리적인 부분에서 좀 힘들게 되면서 계좌도 같이 쪼그라들지만 조금 여유를 가지고 매매에 대한 정확한 기준을 정립을 한다면 수익도 쌓아 나가면서 행복한 생활, 그러니까 행복한 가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계기는 된다는 거죠. 자, 일단 그러면 내일 방송, 그리고 오늘 5장에는 제가 어떤 종목들을 매수하고 갈지는 일단은 정해진 건 없습니다만, 혹시나 매수하게 되면 제가 다시 한번 더 방송을 통해서 매수한 포인트, 그 다음에 이 종목에 대한 섹터 접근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한번 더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